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. 저희 지역은 이제 마지막으로 순을 생산해서 출하하고 그런 과정 속에 있습니다. 지금 전국은 아마 이미 출하가 다 끝났을 것 같고요. 경기도 북부나 강원도 일부 지역에서 마지막 출하를 이제 막 두고 있는 실정 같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은 문제되는 묘목에 대해서 제가 게시판을 하나 만들어 놓을 테니까 거기에 작년 가을, 올 봄에 받으신 묘목 중에 약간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으면 그 게시판에 적어 주시면 제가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올 봄에 묘목 밭에 문제가 생겨서 묘목을 배송하지 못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제 배경 뒤로 이렇게 보시면 밭이 있는데요. 이 밭에 제가 묘목을 좀 심어 놨습니다. 엄나무 묘목을 심어 놓은 밭인데요. 이 밭은 엄나무를 한 번도 재배해 본 적이 없는 처녀지의 밭이에요. 그래서 병균이 없어서 이 밭에서 재배된 묘목을 1차적으로 올 봄에 묘목을 배송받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이 밭에서 생산된, 그리고 이 인근에서 생산된 묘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이 영상을 먼저 말씀드리는 것은 문제되는 묘목에 대해서 여러분이 게시판에 글을 작성해 주시고, 작성해 주신 대로 거기에 어떤 묘목을 가을에 보내달라고 하든지 아니면 봄에 보내달라고 하든지 아니면 환불 조치를 해달라고 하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써주시면 제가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을에 묘목을 다시 배송하든지 아니면 봄에 배송하든지 하면 지금 이 뒤에 보이는 그 밭에서 캐서 제가 배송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이 밭에는 심어 놓았지만 싹은 아직 나지 않았어요. 하지만 잘 날 거를 예상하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문제가 되었다고 생각하는 묘목, 또 올 봄과 작년 가을에 묘목을 심으신 분들은 대부분 묘목이 잘 살았더라고요. 보니까 잘 살았는데 혹시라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저희가 가시 엄나무, 가시 없는 엄나무, 그 다음에 큰 순 맺는 참두릅, 그 다음에 민두릅, 이 네 가지를 배송했거든요. 요 네 가지 항목 중에 혹시라도 나는 이런 부분이 불만족하다라고 생각하시면 그 부분을 그 게시판에 써주시면 제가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일어나서 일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